쥐띠 오늘의 운세. 좋아하는 사람은 이미 나타났지만 진일보한 발전의 기회를 갖기 어렵고 자신도 진심을 털어놓기 싫어서 혼자 고민할 수밖에 없다. 파트너는 매우 뛰어나서 당신의 도움 없이 일을 완벽하게 할 수 있지만 그의 뛰어난 능력은 또한 당신에게 적지 않은 스트레스를 줄 수 있다. 애정운. 기분 변동이 심하니 짝과 지낼 때 답답해하지 말고 속마음을 털어놓으라. 사업운. 사실 너 자신에 대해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면 오늘 이 일들을 잘 해낼 수 있을 거야. 금전운. 투자에 불리하고 머니게임에 불리하니 분수를 잘 지키면 조금 더 편해질 것이다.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는 지혜가 필요. 행운 이 숫자 사, 구 행운 이색상 흰색. 소띠 오늘의 운세. 유머러스한 말투는 대중 속에 빠르게 녹아들어 이성에게 관심의 대상이 되기 쉽다. 싱글은 데이트가 있고 로맨틱하고 달콤한 느낌이 마음을 채운다. 즐겁게 일하고 동료와 더 많은 상호작용을 하며 상호협력에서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좋은 비즈니스 기회가 나타나면 장기적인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애정운. 외부에 추파를 던지면 당신의 연애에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나며 달콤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업운. 오늘은 사업운이 별로여서 밖에 나가서 두 바퀴 도는 것 말고도 머리로 많이 계획해서 분석하기에 좋다. 금전운. 재물이 흩어지는 날 재물이 오고 갈 기미가 보인다. 귀인의 도움이 있어 희색이 만면한 날이라. 행운 이 숫자 사, 구 행운 이색상 흰색. 범띠 오늘의 운세. 업무상의 일은 마치 난마와 같아서 갈피를 잡을 수 없고 감정이 극도로 초조하다. 퇴근 후에 짝을 맞잡고 함께 집에 가자. 당신의 갑작스러운 출연은 그의 마음을 따뜻하게 할 것이다. 오늘은 머리를 너무 많이 써서 머리가 아프고 머리가 더부룩해지기 쉬우므로 뇌를 적당히 쉬게 해야 한다. 애정운. 이성 인연은 좋지만 복숭아꽃이 너무 많아 당황스럽다. 거절하는 법을 배워라. 너무 수동적으로 굴지 말고. 사업운. 사업계획이 지연되는 경향이 있어 제때 임무를 완수하지 못하면 상사에게 꾸지람을 듣지 않도록 조심하라. 재물운. 큰 투자를 할 때는 공부를 잘해야 하고 시간이 없으면 투자를 하지 말아야 한다. 흙 속에 묻혔던 진주가 깨끗이 닦여 새 빛을 발하게 되는데. 행운 이 숫자 이칠 행운 이색상 빨강.
토끼띠 오늘의 운세. 상사나 동료들은 당신의 일에 대해 까다롭게 굴고 심지어 계란에서 뼈를 뽑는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이것은 대부분 너의 예리한 태도 때문에 일어난 것이니 좀 자제하고 과하게 행동하지 않는 것이 좋다. 짝이 있는 사람은 짝에게 거짓말을 하지 마라. 상대방에게 간파당하기 쉽다. 애정운. 사랑운은 비교적 순탄하다. 옷차림에 신경을 쓰는 것이 연애운을 상승시킨다. 사업운. 일에 산만해지기 쉽고 작은 실수가 끊이지 않는 운수고 게으른 착각을 일으키기 쉬우므로 당신에게 불리할 운세다. 재물운. 판매원의 감언이설을 과신하고 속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서로 빨리 협의함이 좋을 것이라. 행운 이 숫자 삼십팔 행운 이 색상 파랑. 용띠 오늘의 운세. 감정적으로 오늘 결혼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좋지 않다. 게으른 정신상태는 상대방이 당신을 신뢰하게 하기 어렵다. 오늘 일에 집중력이 부족해서 작은 실수를 하기 쉽고 상사의 꾸지람을 듣습니다. 재물운은 투자하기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기분 상실은 시장에 대한 자신감을 잃게 하고 무리하게 투자하면 자신을 수렁에 빠뜨릴 것입니다. 행운 이 숫자 사구 행운 이 색상 흰색. 애정운. 연애를 하려면 낙관적이어야 하고 부정적이고 극단적인 태도는 감정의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운다. 사업운. 사업이 안정되지 않아 기분이 우울해지는 징후가 있다. 스트레스를 느낀다. 중용되지 않는다고 느낀다 등. 재물운. 재물 기운이 많이 변하는 날은 도박보다 재테크에 투자하기 더 좋지 않다. 모든 것이 나로 인하여 시작되었으니 인정하라. 행운 이 숫자 사구 행운 이 색상 흰색. 뱀띠 오늘의 운세. 오늘은 돈을 벌 기회도 있고 돈도 쉽게 벌 수 있고 금원을 받거나 선물을 받을 기회도 있다. 학생들은 지식에서 파생된 문제에 대해 고민하기 쉽지만 해답을 얻은 후에는 이해력이 깊어집니다. 연애 중인 사람이 연인의 관심을 갈망하고 있다면 상대방에게 애교를 많이 부려도 좋다. 애정운. 싱글이 꿈꾸는 연애는 설레고 로맨틱한 느낌을 주기 쉽고 짝이 있는 사람은 달콤함을 느끼기 쉽다. 사업운. 기회와 도전에 직면했을 때 주저하지 마라. 당신의 상대는 허를 찌르기 위해 기다리고 있다. 금전운. 돈 주고 즐기는 하루. 한순간에 영광과 환희를 맛보게 될 터. 행운 이 숫자 사구 행운 이 색상 흰색.
말띠 오늘의 운세. 대인관계는 매우 조화롭다. 주변에 새로운 친구가 생길 것이다. 상대의 독특한 견해는 당신에게 많은 이익을 준다. 이래서 서두르는 행동은 쉬운 일을 복잡하게 만들기 쉬우므로 신중하고 침착해야 한다. 기대하지 않는 투자는 오늘 당신에게 보답할 수 있고 기분이 좋으며 또한 주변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한다. 애정운. 기혼자는 짝을 지으면 싸움을 줄일 수 있고 싱글은 이성이 좋지만 고백하기엔 적합하지 않다. 사업운. 일하는 과정에서 갑작스러운 변화가 생겨 납득하기 어렵지만 진정하면 금방 해결될 수 있다. 재물운. 재물운이 좋아 어른들의 도움을 받기 쉽다. 후회하는 일도 있을 것이나 조금만 참고 기다리면 되리라. 행운 이 숫자 오십 행운 이 색상 검정. 양띠 오늘의 운세. 오늘 어느 집에 경사가 있으면 놀러 다니면서 재물 좀 챙기는 게 어때? 주변에 사업이 잘 되는 친구들이 적지 않으니 너무 고집부리지 말고 다른 사람의 힘을 빌리면 너의 일이 많이 순조로워질 것이다. 연애운은 보통이고 독신자는 친목활동에 참여할 수 있어 연애운을 높일 수 있다. 애정운. 싱글인 사람은 좋은 상대를 만날 수 있고 연애 중인 사람이 안정을 원한다면 연인과 미래를 상의해보는 것도 좋다. 사업운. 사업의 생살여탈권을 자신이 쥐고 있으며 어떻게 발전하느냐에 따라 자신의 부정적인 감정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달려있다. 금전운. 감정을 억제하지 못하면 돈줄이 끊어질 수 있다. 그동안에 들였던 노력이 모두 수포로 돌아갈 위기. 행운 이 숫자 이십칠 행운 이 색상 빨강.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연인과 함께 과거 사진을 뒤지기 좋은 과거의 점들이 바로 눈앞에 떠올라 더욱 달콤하다. 큰 금액의 투자는 경험 있는 어른과 상의하는 것이 좋다. 충동적인 투자는 득보다 실이 많을 뿐이며 관리직 종사자는 직원의 문제를 발견하면 즉시 지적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문제가 만연할 것이다. 애정운. 연애 중 다른 이성 친구와 접촉이 적거나 그렇지 않으면 연인의 불만과 질투를 불러올 수 있는 운세이다. 사업운. 활발한 사고와 엄격한 표현으로 협상에 적합하지만 유리한 조건에서는 너무 공격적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금전운. 재물이 오고 간다. 돈을 어디에 썼는지 모르겠다. 상대방을 비방하지 말고 헐뜯지 말고 서로 도와주라. 행운 이 숫자 오십 행운 이 색상 노랑.
닭띠 오늘의 운세. 복숭아꽃은 매우 왕성하다. 독신자는 사람이 많은 장소에 출입하기 때문에 이성의 눈길을 끌기 매우 쉽다. 연애하는 사람은 상대방의 달콤한 온정을 즐길 기회가 있다. 업무상의 동기가 부족하여 성과를 거두기 어렵다. 오늘 오후에 쇼핑몰에 가서 쇼핑을 하면 의외의 수확을 얻을 확률이 높다. 애정운. 그의 의견을 의견으로 삼으면 맞다. 그의 뜻에 따라 그는 당신에게 행복한 느낌을 줄 것입니다. 사업운. 사업운은 보통이고 별로 일하고 싶지 않지만 부지런히 일해야 한다. 빨리 일을 끝내면 틈을 낼 수 있다. 금전운. 정재운. 돈을 벌려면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한다. 걱정하였던 일이 해결되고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려나가리. 행운 이 숫자 사 구 행운의 색상 흰색. 개띠 오늘의 운세. 기분이 가라앉으면 염세적인 느낌이 든다. 항상 자신의 마음을 잘 다스려 낙관적이고 긍정적인 태도로 인생을 임해야 한다. 이성을 추구하는 친구는 상대방의 오락가락하는 태도에 다소 맥이 빠진다. 자신을 위해 힘을 내라. 쉽게 포기하지 말고 아이티 직업에 종사하는 사람은 적당한 긴장을 풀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머리가 멍해지기 쉽다. 애정운. 약간 우울하고 걱정스러운 날은 외력에 방해받아 마음이 변하기 쉽다. 사업운. 일에 집중하기 어렵고 교차에 대처하는 경향이 있어 업무 효율이 떨어진다. 재물운. 돈만 움켜쥐지 말고 적당히 돈 주고 즐기면 즐겁다. 이 과정만 거치면 부귀와 공명이 함께 할 것. 행운 이 숫자 삼십팔 행운 이 색상 파랑. 돼지띠 오늘의 운세. 누군가가 고자질해서 내가 좀 납득이 가지 않을 거야. 다른 사람의 의견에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내 일을 잘하면 양심에 거리낄 수 있어. 돈을 지나치게 중시하면 오히려 얻기 어렵다. 대담하고 세심한 것이야말로 돈을 버는 길이다. 일은 힘들지만 의욕이 강해서 상사의 표창을 받기 쉽다. 애정운. 싱글인 경우 이성과 접촉하면 연애운이 좋아지고 짝이 있는 경우 칭찬이 많아지면 사이가 좋아진다. 사업운. 사업운이 좋다. 머리는 비어있지만 외력의 자극으로 영감을 얻을 수 있다. 금전운. 재정에 희소식이 있으니 과감하게 돈 문제를 직접 협상해야 한다. 원래의 마음 자세로 임하게 되면 아무 탈 없이 마지막 관문도 통과. 행운 이 숫자 오십 행운 이 색상 노랑.